옛날 새옹의 말이 도망쳤을 때 사람들은 모두 불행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새옹은 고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이 복이 될지 누가 알겠는가. 공자는 말씀하셨습니다. 화복지문은 무문이니 스스로 여는 자가 그 문을 만든다. 즉, 복과 화는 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그 문을 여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잃은 말은 더 좋은 말을 데려왔습니다. 아들이 그 말을 타다 다쳤을 때 사람들은 또 불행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새옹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얼마 후 전쟁이 일어났고 마을의 젊은이들은 모두 전쟁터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다친 아들은 전쟁에 나가지 않아 목숨을 건졌습니다. 법정 스님도 말했습니다. 좋고 나쁨은 마음이 만든 이름일 뿐이다. 그래요. 세상은 늘 변하고 복과 화는 서로의 그림자처럼 오갑니다. 지금 당신에게 일어난 일이 불행처럼 보이더라도 그것이 어떤 복의 씨앗인지 아직 모릅니다. 반대로 지금 기쁜 일도 언젠가는 시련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기뻐하지도 너무 낙심하지도 마십시오. 좋은 일이 생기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나쁜 일이 생기면 고요하게 견디십시오. 그저 조용히 바라보면 모든 일은 결국 좋은 방향으로 흐릅니다. 오늘 당신에게 찾아온 어려움도 언젠가는 복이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조용히 걸어가십시오. 나무아미타불.